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욜로스탁입니다. 자, 이번에 보실 종목은 라닉스입니다. 라닉스를 보시면 2019년에 상장을 하였고, 상장 이후에 약 50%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밑으로 빠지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그림에서 본다면 이런 식으로 약간 하락을 유지하고 있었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최근에 보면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 이전의 모습을 본다면 여기 갭하락을 하였죠. 그래서 요 자리가 강한 저항대였는데 지금 요 자리를 금방 메꿔주고 올라타준 다음에 지지받았던 모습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다면 다른 얘기겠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밑으로 빠졌습니다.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올렸죠. 그렇다면 요거는 개미털기의 모습이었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올려준 이유를 본다면 상승하기 위해서 올려주었겠죠. 지금 보시면 이전 고점 요 부근을 이전에는 소화만 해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제 한 번 더 소화를 해주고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죠. 이 상태에서 M파동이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 눌림이 유지가 된다면 이 라인까지 눌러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들어가신 분들이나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익절가는 요 부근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빠진다면 이전에 요 자리까지 7,500원 요 자리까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8,100원 여기로 잡아주시고, 아직 상장 이후에 시간이 많이 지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요렇게 갈 확률보다는 사실 요렇게 움직일 확률이 더 커요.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 준다 해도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 주시고 손절가만 8,100원 확실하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손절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탈했을 때는 손절해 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위로 올라온다면 다시 차트 분석을 해서 돌파 매매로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다음은 국영지앤엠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자, 장대 양봉 나온 날 거래량이 이만큼 나오고 그 다음 날 음봉이 뜨고 거래량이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을 본다면 이전에 요 부분까지 해서 계속 움직인 모습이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요 부분까지 지금 올라왔다 빠졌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나중에 돌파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역대급 신고가를 노려볼 수 있고 최소 5,000원 이상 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지금 당장은 눌림 표시도 뜨고 했기 때문에 조금 과하게 내려오면 한 이런 자리까지도 충분히 눌렀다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좀 위험한 자리라고 보여지고, 위험하다는 건 종목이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신규 매매하기에는 조금 위험해 보이고, 눌림목을 기다리실 거라면 요 라인에서 눌림목 매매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 돌파했을 경우에는 이 3620원 이상 안착했을 때 또는 돌파해줄 때 손절가를 짧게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자리 전체적인 그림에서 나빠 보이지는 않지만 조금 불안한 자리인 것도 맞습니다. 그 점 유의해 주시고, 신규 매수하시려면 눌림목 또는 돌파 요렇게 두 가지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이 이평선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배열로 되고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 탄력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고, 그 이전의 모습을 한번 볼게요. 이평선 벌어질 때의 모습을 본다면 요런 모습입니다. 여기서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좀 오래 우상향이 나오죠. 그리고 이전에도 요런 모습에서도 본다면은 이렇게 이평선이 벌어지고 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급등을 크게 했기 때문에 여기 깨지지 않는 선에서 조정이 좀 크게 나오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 돌파까지는 못 해주었지만 이러한 단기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다가 하락을 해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도 여기서 일단 상승 이후에 눌러주고 있지만 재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위에까지 한번 노려보는 자리이고, 내려온다면 다시 한번 이러한 모습들처럼 올라가기 이전까지 내려올 수 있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손절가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워낙 흔들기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쉽게 볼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이 종목도 지금 본다면은 여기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빠지게 된다면 나중에 이렇게 급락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돌파해주거나 아니면 눌림목에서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디딤 보겠습니다. 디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나오지 않았다면 조금 위험한 자리이긴 합니다. 지금 하락이 지속되고 있었고, 그리고 나서 동전주까지 갔다 온 모습이기 때문에 위험한 모습이었지만 최근에 이틀 전에 이렇게 갭상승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죠. 일단 지금 이 이평선들이 굉장히 깁니다. 중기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 이 이평선들을 소화시켜주고, 그리고 그 다음은 이 위에까지 소화시켜주러 가는 모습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이 121선을 돌파를 못 해주고 있다가 한번 돌파해주고, 그리고 나서 별다른 조정 없이 바로 241선까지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쉴 수 있는 확률도 존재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쉬었다 갈 확률이 좀 높겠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재무제표도 살짝 봤는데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지만, 자, 지금 모습에선 조금 유상증자가 나오지 않을까라고도 조금 생각이 드는 자리이긴 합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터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관심 있어 보시는 건 좋고, 확실하게 지금 요 모습이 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매매하시는 걸 권하진 않습니다. 이런 경우 급하게 급등이 나온다면 고점에 물릴 확률이 높고, 여기서 급락으로 떨어진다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 들어가 계시다면 이런 곳에서 추격 매수해서 물리신 분들 아니면 지금 거의 다 수익 중이실 거라고 보이는데, 수익 중이신 분들에 한해서 지금 여기 이렇게 손절가, 익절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시다 보면 이런 자리에 물리지 않게끔 계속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내가 만약 계속 이런 자리에 물린다, 그러니까 추후에 만약에 이게 이렇게 가면 다행이지만 항상 이렇게 떨어질 때 내가 이 자리에 물린다 한다면은 지금 매매보다는 공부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은 테라젠이텍스입니다. 이 종목은 사실 우리 VIP 분들이랑 무료 카톡방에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10,300원부터 해서 11,350원까지 매수를 드렸었고, 목표 10%, 2차 20% 이상을 드렸습니다. 이때가 9월 9일 날 드렸는데 이날 드리고 나서 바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2차 매수까지 분할 매수는 다 안 된 상태에서 올라갔고, 지금 자리 같은 경우에는 25%까지 수익 구간이 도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지금 당장 신규 매수로 들어가기 좀 어려운 자리지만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여기 이상 돌파해주는 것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절가 또는 익절가는 분봉 잠깐 볼게요. 자, 손절 또는 익절가는 13,200원 여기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상승했을 경우에 지금 강하게 이렇게 V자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조금 더 V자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강한 힘으로 좀 볼 수 있고, 일단은 자, 여기에 대한 저항과 여기에 대한 저항을 보고 매도가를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수익 및 종배 검색기에 종목들이 좀 많이 떴네요. 지금 보면은 뭐 이제 풍강, 그리고 태원물산, 예스티, 윈하이텍, 드리머스 컴퍼니, 송원산업 이렇게 떴는데, 둘러보니까 이 중에 괜찮은 종목들이 몇 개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분석해서 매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기 제가 검색기에 뜰 때마다 또는 영상 올릴 때마다 자주 올려드리고 있는데 승률 좋습니다. 자, 하지만 좋은 검색기가 있더라도 내가 실력이 되지 않고 이 종목들을 골라내는 눈이 없다면은 아무리 좋은 종목들이 뜨더라도 나는 수익이 안 나게 되어 있습니다. 만에 하나 이 중에 딱 하나만 상승이 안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고르는 종목들은 항상 다른 종목들이 아닌 상승 안 나오는 하락하는 종목을 고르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검색기를 올려드리는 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시거나 공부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이 보고 참고하라고 제가 올려드리는 거지 무조건 이거 매수하라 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 대신 공부를 계속하고 계시고 어느 정도 실력이 초보티를 벗어난 정도가 된다면 이 검색기를 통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